이 시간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삼월 이십삼일 수요일 오늘 말씀을 전할 저는요, 파라무스에 있는 행복한 우리 교회를 섬기고 있는 정민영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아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아멘. 음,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입는 옷으로 가치를 표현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출애굽기 이십팔 장 전체를 보게 되면 어, 제사장의 옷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사장의 옷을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입혔던 그 목적과 의도하심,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는, 음, 우리랑 상관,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과연 어떤 옷을 입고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 어떤 가치를 표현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될 것인가를 볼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생겨난 그런 학문이 있습니다. 그 학문의 제목은 의상사회심리학이란 학문인데요. 어, 의복을 인간의 내적 욕구를 표현하는 하나의 도구로 보고 그 의복에 대한 태도나 관심, 선호도, 그리고 착용 습관을 의복 행동이라고 간주하여 인간의 행동의 한 형태라는 것으로 보고 연구하는 그런 학문입니다. 쉽게 얘기하면요, 우리가 입는 옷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 연구하는 그런 학문입니다.
어, 그를 통해서, 그 학문을 통해서 항상, 어, 우리로 깨닫게 하는 것은 뭐냐면, 사람들은 자신이 입는 옷을 통해 무의식 중에도 가치관과 성격을 드러내려는 성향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내가 없는, 입는 옷을 통해서 어떤 이미지를 형성하고 그에 따라 메시지를 전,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는 말로 하는 것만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입는 옷을 통해서도 그 메시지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을 통해서 어, 내 안에 있는 내재되어 있는 메시지를 상대방에게 표현하는 그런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 학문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어, 여러분도 아마도 스스로 옷을 골라 입던 혹은 배우자를 통해서 선택되어서 그 옷을 입던 당신이 누구인지, 내 자신이 누구인지를 자의반 타의반 표현하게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옷을 잘 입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모습과 그 사람의 가치를 잘 담아내는 행위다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그 옷은 그렇게 중요합니다. 어, 우리는 옷을 통해서 또한 신분을 구별할 수 있는 것도 있죠. 교복을 입는 모습을 보면, 아, 저 교복은 학생이구나, 어느 학교 다니는 학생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하는 거고요. 경찰의 제복이나 군인의 제복을 보게 되면 그들이 하는 일이 무엇이고 그들이 어떤 일들을 위해서 저렇게 옷을 차려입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만큼 옷을 통한 메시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을 통해서 가치가 표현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본문에 보게 되면 제사장의 옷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사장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입니까? 네, 뭐 제사장의 이미지, 어, 우리는 제사장을 본 적은 없죠. 그렇죠? 어, 왜냐하면 유대, 당시 유대의 제사장의 모습을 우리가 본 적은 없지만, 분명한 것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그 단어, 그리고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는 이미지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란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당시의 모습을 생각해 본다면 제사장들은 그렇게 대접받는 자리에 있었던 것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백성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라고 하는 것이 동물을 잡아서 각을 뜨고 그리고 피를 받아내고 그리고 그것을 씻고 그것을 뿌리고, 아, 이러한 일들을 하는 거예요. 아, 감히 상상을 해본다면 하나님의 성막 안에 있는 제사장들이 했던 일들을 기본적으로 보게 되면 어쩜 어떻게 보면 도살장에서 짐승을 잡는 그런 삶의 모습도 분명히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뭐라고 규정을 해 주셨냐면 일 절 후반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를 섬기는 제사장의 직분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눈에 보기에는 험한 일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는 제사장의 직분, 즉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험한 일을 하기 때문에 너희는 그런 험한 옷을 입어라, 아무 옷이나 입고 다녀서 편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해라 라고 했던 것이 아니라, 너희는 험한 일이지만 그건 나를 위한 일이기 때문에 너희는 이렇게 옷을 입어야 된다라고 규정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절을 보게 되면, 그리고 삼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라고 얘기해요. 말씀의 의도는 우리, 우리말로 쉽게 생각해 보면, 야, 너는 옷 잘 만드는 장인을 불러다가 그 장인이 한 땀 한 땀 따서 천을 만들고 옷을 짓게 하여라. 그리고 그 옷을 입는 모습을 통해서 영화롭고 아름답게, 그리고 거룩한 모습으로 나를 섬기는 자의 의복이 어떠한지를 그렇게 보여주게 하여라 라고 명령을 내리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이 옷을 입히셨던 이유는 단지 제사장이 폼나는 인생을 살라라고 하나님께서 의복 장인을 시켜서 한 땀 한 땀 옷을 만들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은 바로 이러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알게 하고, 더 나아가 제사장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바라볼 수 있는 거룩함을 알게 하는 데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어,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십팔 장 전체 안에서 보게 되면 좀 특이한 옷들이 몇 가지가 나옵니다. 뭐 겉옷, 속옷이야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에봇이라는 옷이 있어요. 에봇은 어, 대제사장들만 입을 수 있는 아주 독특한 옷입니다. 그리고 그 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쉽게 아무 것으로나 그렇게 만들게 하지 않고 육 절에 보게 되면, 아, 죄송합니다. 오 절을 보게 되면 금색실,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 가늘게 꼰 모시실로 에봇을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 화려하게 그 에봇을 만들겠습니다. 앞치마처럼 앞에 두르게 한 것이죠. 그런데 에봇은 그렇게 화려하게만 만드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에봇을 조끼처럼 걸치게 하면서 그 양 어깨에 홍옥스, 호마노라고 표현하죠. 그 두 개의 보석을 어깨에 장식으로 세우는데 그 어깨의 장식에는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겨 넣게 했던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요? 왜 에봇이라는 옷에다가 그 보석을 세우게 하고 보석을 세운 이 두 어깨 위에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겨놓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말씀 십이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십이 절 후반에 보면 이렇게 표현해요. 아론이 그들의 이름을 자기의 두 어깨에 짊어지고 다니면 내가 나의 백성을 늘 기억하겠다. 결과적으로 아론이 에봇을 입고 두 위에 돌 위에 어떤 보석 위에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겨놓고 그 모습을 통해서 무엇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네, 내가 나의 백성을 늘 기억하겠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늘 기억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제사장의 옷은 단순히 옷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억을 해주시는 옷. 하나님의 열두 지파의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 그 이름, 이름 위에 내가 너희로 함께 하겠다. 그 지파들 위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그 백성들 위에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약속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가슴판에 흉패를 세우게 됩니다. 그 가슴판에는 열두 개의 돌이, 보석이 달려 있죠. 열두 개의 보석에는 개개의 보석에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새겨져 있는 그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의도하심이 있었어요. 말씀 이십구 절 후반에 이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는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이 새겨진 판결 가슴받이를 가슴에 달고 들어가게 하여 이것을 보고 나 주가 언제나 이스라엘을 기억하게 하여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을 보고 나 주가 언제나 이스라엘을 기억하신다라는 걸. 여러분, 대제사장이 의복을 정제할 때 속옷을 입고 겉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에봇을 둘러요. 에봇 위에 두 개의 호마노 위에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신다고 하셨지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그리고 가슴에 판을 더 달면서 무엇을 보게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늘 지켜보아 주신다라고 하는 확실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대제사장의 옷에는 이렇게 그냥 화려하게 장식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지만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에 대한 확신이 있기에 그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옷 위에 어, 또 특별한 장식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십일 절 후반에 보게 되면 에봇에 딸린 겉옷을 만드는데 그 겉옷에는 밑에 장식을 술을 달립니다. 술을 달 때 석류 모양의 술을 달고 그 옆에는 방울을 달아요. 그래서 석류와 방울, 석류 모양의 장식과 방울을 쭉 둘러 달면서 그 옷을 입을 때마다, 걸을 때마다 방울 소리가 딸랑딸랑 들리게 만듭니다. 어, 왜 이러셨을까 생각을 해본다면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해마다 대속죄일, 정월 초하룻날이 되죠. 대속죄일이 되면 대제사장이 지성소 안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스라엘의 죄를 짊어지고 회개하고 그 모든 죄를 씻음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근데 행여 죄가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네, 대제사장이 죽는 거죠. 근데 죽었다는 것을 어떻게 알죠? 방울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죽었다라는 의미를 상징하는 거죠. 대신에 방울 소리가 계속 들리면 어떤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셨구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 하루도 내가 우리가 살아갈 수 있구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하는 놀라운 감격을 얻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나타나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제사장들에게, 대제사장에게 이러한 옷을 입히셨을까요? 이런 옷을 입고 행동을 하면 쉽습니까? 아니요. 제가 보기에는 거추장스럽고 활동하는 데 장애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옷을 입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그렇게 입어야 되는 이유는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음, 우리가 잘 아는 신약의 말씀 가운데 여러분 베드로전서 이 장을 보게 되면 이런 구절들이 있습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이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주님께 나아오십시오. 그는 사람에게는 버림을 받으셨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받은 살아있는 귀한 돌입니다. 살아있는 돌과 같은 존재로서 여러분도 집 짓는 데 사용되어 신령한 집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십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다면 나는 하나님이 받으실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 본문은 아니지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계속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기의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분의 업적을 여러분이 선포하는 것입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는 어떤 존재라고 얘기합니까? 택함 받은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희들은요, 하나님이 인정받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거룩한 옷을 입고 세상 가운데 나가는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입는 옷을 통해서 무엇을 표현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입는 옷을 통해서 나는 이렇게 부자야, 나는 이렇게 사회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이런 것을 나타내는 데 있습니까? 아니요. 우리가 입는 옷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백성이야 라는 것들을 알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나가는 이유가 바로 그것의 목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의 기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고난당하셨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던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는 하루하루 그 감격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옷을 입는 것입니까? 세상의 옷, 세상의 문화를 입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고난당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성품을 입고 나가는 존재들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는 세상에 나가는 존재들입니다. 아무쪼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언행을 통해서, 우리의 겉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여러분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축복, 그런 축복이 있는 거룩한 하루 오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입는 옷을 통해서 우리의 가치를 표현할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배웁니다. 우리의 가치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은 구원의 능력, 구원의 그 은혜, 그 축복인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고 세상 사람들의 그런 문화와 화려함에 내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라보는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 나를 구원하기 위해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를 힘입어 천국의 소망을 품은 자의 아름다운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하나님의 비전이 우리의 작은 섬김을 통해서, 우리의 작은 사랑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에 붙들린 귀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손이 주님의 손에 사용되어지는 귀한 도구가 되는 오늘 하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루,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